무비, 스코어, 염력 개봉 첫 주말 사십칠만 동원 박스오피스 일 위. 엑스포츠뉴스 김유진 기자, 영화 염력, 감독 연상호, 이 개봉 첫 주말 사십칠만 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박스오피스 일 위에 올랐다. 오일 영진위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염력은 지난 이일부터 사일까지 사십칠만 천칠백이십구 명을 더해 누적 관객 수 팔십사만 육천구백칠십일 명을 기록했다. 지난달 삼십일일 개봉한 염력은 갑자기 초능력이 생긴 아빠 석헌, 류승룡 분, 과 모든 것을 잃을 위기에 빠진 딸 루미, 심은경가 세상에 맞서 상상 초월 능력을 펼치는 이야기를 그린 영화다. 염력은 십사일 개봉하는 블랙팬서 삼백삼십 퍼센트, A역 구, 육 퍼센트, 오전 일곱 시 영진위 통합전산망 기준으로 실시간 예매율 이 위에 올라있다. 염력에 이어 그것만이 내 세상이 사십사만 구백구십삼 명을 더해 누적 관객 수 이백칠십구만 이천팔십육 명을 기록하며 이 위에 이름을 올렸다. 이어 코코가 이십칠만 칠천삼백구십사 명을 모으며 누적 관객 수 삼백사만 칠천육백사 명으로 삼 위에 인시디어스 쌍점엘라시오 띠티으 이십일만 이천구십육 명, 누적 삼십육만 삼천이백십육 명, 와 신과 함께 죄와 벌이 십이만 사천구백팔십칠 명을 더하며 누적 관객 수 천사백십구만 육천삼백육십칠 명으로 삼 위에 사 위에 각각 자리했다. 슬로라이프, 네트, 엑스포츠뉴스, 컴 사진은 뉴.